신영복 선생의 봄이 오는 곳이라는 짧은 시가 있습니다. 봄이 가장 먼저 오는 곳은 사람들이 가꾸는 꽃들이 아니라 멀리 떨어져 있는 들판이라는 사실이 놀랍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시선을 빼앗은 꽃이 아니라 이름 없는 잡초라는 사실이 더욱 놀랍습니다. 라는 그런 짧은 시입니다. 그렇죠. 봄이 가장 먼저 오는 곳은 내가 가꾸고 있는 우리 집안의 뜰이 아니라 멀리 떨어져 있는 들판에 봄이 먼저 옵니다. 봄이 먼저 오는 것은 사람들의 시선을 빼앗는 화려한 꽃이 아니라 이름 없는 잡초에게 먼저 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오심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소식을 가장 먼저 들은 사람들은 헤롯 왕이 아니라 로마의 총독이 아니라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 아니라 들판에서 양을 치고 있던 목자들이었습니다. 당시 목자들은 유대 사회에서 가장 천민 계층으로 여겨졌던 사람들 중에 한 사람들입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탄생은 당시 사회적으로 상위 계층에게 먼저 전해졌던 것이 아니라 당시 사람들로부터 소외되고 천하게 여김을 받았던 목자들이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헤롯왕이나 로마의 총독이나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화려한 왕굴 생활과 자신의 기득권에 관심이 있었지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 것에 대하여 별로 관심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베들레헴의 목자들은 들판에서 양떼를 치며 사람들로부터 소외되고 버림받았지만 그들에게는 열린 눈이 있었고 열린 귀가 있었고 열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은 비록 고통스러웠지만 그들은 하늘의 별을 보며 하나님을 찬양했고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렸습니다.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라고 명하십니다. 레위는 예수님을 따랐고 예수님은 그의 집에 가셔서 함께 식사를 하셨습니다. 그때 그 상황을 성경이 이렇게 진술합니다. 마가복음 2장 15절의 말씀입니다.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당시 세리는 사람들에게 매국노 취급을 받고 죄인 취급을 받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세리의 집에 들어가셔서 그들과 함께 식사를 하셨고 예수님의 주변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함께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바리새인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비난합니다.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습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그래서 예수님의 별명은 죄인들의 친구였습니다. 예수님은 당시에 죄인 취급을 받으며 사람 대접 받지 못했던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불러주었던 사람들을 보십시오. 세상적으로 알아주고 능력이 있는 사람을 불러주신 것이 아니라 갈릴리 출신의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사람들을 제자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세상적으로 죄인 취급받았던 사람들이 제대로 인정받지도 못하고 인간 대접받지 못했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들의 인생을 꽃을 피우게 되었습니다. 탐욕에 사로잡혀 이스라엘의 공공의 적이었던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 재산의 절반을 나누어 줄 정도로 완전히 다른 인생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은 갈릴리에서 이름 없는 잡초와 같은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그들을 불러주셨을 때 그들의 인생이 물고기를 낚는 어부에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수 있었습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지만 그 빛이 먼저 비추임을 받은 사람은 오히려 세상적으로 버림받고 소외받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땅에서의 사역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에서 19절의 말씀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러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땅에 생명의 빛으로 오셨던 예수님은 온 세상에 그 빛을 비추기 위해 오셨지만 먼저는 가난한 자에게, 포로된 자에게, 눈먼 자에게, 눌린 자에게 주의 은혜를 전파하기 위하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다시 살아나셔서 무덤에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무덤에 왔다가 돌이 옮겨진 것을 보고 사람들이 예수님의 시선을 가져간 줄 알고 이 사실을 베드로와 요한에게 알립니다. 그 소식을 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주님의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요한이 베드로보다 달리기가 빨랐는지 요한이 베드로보다 먼저 주님의 무덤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러나 요한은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보지는 않았습니다. 요한이 무덤에 도착하여 선뜻 안으로 들어가지 못했던 것은 예수님의 시선이 홀연히 없어진 사실과 관련하여 어떤 미신적 사고에 붙잡혀 두려워하였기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요한보다 무덤에 늦게 도착했지만 그는 즉각적으로 주님의 무덤 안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의 시신은 없고 예수님의 머리와 몸을 싸고 있던 수건과 세마포를 보게 됩니다. 베드로의 성격이 행동이 먼저 앞서는 성향이 있어서 그런지 베드로는 거침없이 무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의 행동이 요한에게 용기를 주었는지 요한도 뒤늦게 용기를 내어 무덤 안으로 들어가 주님의 시신이 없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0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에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오늘 이 본문은 금주 속회공과 본문입니다. 지난 수요일에 허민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저는 이 구절이 저에게 큰 울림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구절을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십시오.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이 두 제자와 막달라 마리아의 모습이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두 제자는 주님의 무덤까지 달려왔지만 마치 팩트체크를 하기 위해서 온 사람처럼 주님의 시신이 없어진 것을 확인하고 그냥 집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그러나 막달라 마리아는 슬픔에 잠겨 그곳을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떠나지 못하고 울고 있을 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만나게 됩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이때만 주님을 위해서 눈물을 흘렸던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 들어가셔서 식사하실 때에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뒤로 가서 그 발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었습니다. 바리새인 시몬은 막달라가 하는 것을 보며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라고 폄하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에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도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 졌도다. 누구에게 죄사함의 은총이 임하게 되었는가? 주님 곁에서 자기의 죄 때문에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고 주님을 사모하여서 자기의 머리털로 주님의 발을 닦고 그 발에 입을 맞추며 향유를 부었던 마리아였습니다. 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부활을 제자들에게 먼저 보이신 것이 아니라 제일 먼저 막달라 마리아에게 보이셨을까요? 예수님의 죽음을 진정으로 슬퍼하고 예수님을 사모했던 마리아의 마음을 아셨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영복 선생의 시처럼 봄이 가장 먼저 오는 것은 내가 가꾸고 있는 뜰이 아니라 멀리 떨어져 있는 들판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시선을 빼앗는 화려한 꽃이 아니라 이름 없는 잡초에게 먼저 봄이 옵니다. 봄이 먼저 오는 것은 바로 겸손한 마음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곳에서 봄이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가장 낮은 곳에서 봄이 먼저 시작됩니다. 봄이 먼저 오는 것은 바로 마리아처럼 주님을 사랑하고 사모하는 마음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그리고 나의 죄와 허물 때문에 애통해야 하고 주님을 간절히 찾는 자에게 봄이 먼저 옵니다. 바라기는 막달라 마리아처럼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고 사랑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시신이 없어진 것을 확인은 했지만 마치 팩트체크를 한 것처럼 그냥 집으로 돌아가 버리는 두 제자의 모습을 봅니다. 또한 그 무덤에서 주님의 시신이 없어진 것을 알고 울며 그곳을 떠나지 못했던 막달라 마리아에게 부활하신 주님께서 먼저 보이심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도 막달라 마리아 같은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고 나의 죄와 허물 때문에 애통해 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사 우리의 겸손한 마음에, 우리의 사모하는 마음에 주님께서 찾아오시고 만나주시는 봄과 같은 은혜를 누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실 주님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